오늘은 얼음 살려고 잠깐 이마트에 왔는데 뭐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칠 수 있나요? 잠깐 구경했습니다. 잔 세트들 웬만한 건 다 들어와 있고 할인도 시작했더라고요. 이제 곧 추석이니까 아마 제일 싼 건 트레이더스에서 제일 쌀 거고요. 뭐 이마트에서 구매하실 분들은 이마티콘이라고 약간 상품권 같은 게 있는데 그게 통신사 할인 받으면 뭐 5%, 뭐 7% 이렇게까지도 할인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꼭 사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그걸 활용해서 사시면 조금 더 저렴할 것 같고, 위스키가 안 팔리다 보니까 위스키 회사나 수입사에서도 잔 세트에 힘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오늘도 주류학개론 영상 하나 봤는데 거기 카발란 선물 세트도 올라왔더라고요. 트레이더스에서 파는 것 같은데 저도 사고 싶더라고요, 그거는. 그래서 한번 아내에게 허락을, 아니 용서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. 여보, 나 저거 꼭 사고 싶거든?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저 인간이 뭐 하나 샀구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미안해. 그리고 고마워. 허락보다 용서가 쉽다고 하더라. 미안하다. 미리 미안해.